우리는 종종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그때 그 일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런 결과가 생긴 거야. 먼저 어떤 일이 벌어지고 그 결과가 나중에 나타난다고 믿죠. 그런데 불교에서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정말 그럴까? 혹시 원인과 결과가 시간차를 두고 생긴 게 아니라 같은 순간에 함께 일어난 것은 아닐까? 이것을 인과동시라고 부릅니다. 인과동시의 몇 가지 예를 들어볼게요. 거울과 얼굴. 거울 앞에 서면 우리가 웃는 순간 거울 속 얼굴도 함께 웃습니다. 내가 먼저 웃고 거울이 나중에 반응한 것이 아닙니다. 원인과 결과가 동시에 일어난 것이죠. 종소리. 종을 쳤을 때 소리는 망치가 닿는 순간에 바로 생깁니다. 망치로 쳤으니 소리가 났다라고 하지만 사실은 때림과 울림이 동시에 벌어진 것입니다. 그림자. 태양이 떠오르면 사물은 동시에 그림자를 드리웁니다. 빛이 먼저 생기고 나중에 그림자가 생기는 게 아니라 빛과 그림자는 둘이 아닌 하나의 사건입니다. 말과 반응. 누군가에게 상처되는 말을 했을 때 그 사람의 아픔은 말이 끝나기도 전에 이미 시작됩니다. 말과 고통은 시간차가 아니라 동시적입니다. 불이 붙는 순간, 성냥을 긁으면 마찰과 불꽃은 같은 찰나에 일어납니다. 마치 따로 떨어진 두 사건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하나의 사건입니다. 씨앗과 열매. 씨앗을 심으면 그 속에는 이미 열매의 가능성이 함께 담겨 있습니다. 씨앗이 곧 열매입니다. 시간은 흐르지만 인과는 한 덩어리로 일어납니다. 불교의 핵심 가르침 중에 연기법이라는 게 있는데요. 연기란 이것이 있으므로 저것이 있다는 가르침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존재와 현상은 단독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인연의 화합으로 서로 의지하며 조건 지어져 나타납니다. 내가 숨을 쉴 수 있는 것도 나무가 산소를 내뿜기 때문이고 누군가의 말 한마디가 내 기분을 바꾸는 것도 나와 그 사람 사이의 관계 속에서 일어납니다. 모든 것은 연결되어 있고 서로의 조건이 되어 존재하는 것. 그래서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있으므로 저것이 있고 이것이 사라지면 저것도 사라진다. 이처럼 고정된 자아나 실체는 없으며 모든 것은 끊임없이 함께 일어나고 함께 사라집니다.
인과는 분리되지 않았습니다. 원인과 결과는 지금 이 자리, 이 순간에 함께 있습니다. 삶의 모든 사건은 지금 이 순간 하나의 전체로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그러니 과거를 후회하지도 미래를 불안해하지도 말고 지금 이 자리에 머물러 보세요. 동시에 일어나는 삶을 조용히 느껴보는 것, 그것이 바로 깨달음입니다.